이거 할까? 유튜버 이름 맞추기. 10개만 할게. 아. <laughs> 나 이분 아는데 이름 몰라. 아, 그냥 이거야? 이거 위에 있는 거? 테이스티 훈? 아, 테스터 훈. 응? 응? 누구세요? 아, 이거 남도형님이에요? 근데 안경이 없는데? 남도형님이 원래 마크 아바타 쓰는 거였어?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남도형님이 그냥 인물 사진으로 나왔었어야지. 죄송합니다. 어, 뭐야? 진짜네? 응? 남도형님이 원래 마크 아바타를 썼어. 어, 진짜로? 어, 죄송해요. 아니, 안경 없어가지고. <laughs> 아, 안경이 없었어. 어, 이거 몰랐네. 침착맨. 금사향님? 였나? 료끼님. 아, 로끼구나. 료끼 아니고. 근데 맞잖아. 아, 이분 유명한데. 이분 잘생겼잖아. <laughs> 이분 잘생겼잖아. 아. <laughs> 레바님, <laughs> 감사합니다. 오, 나 처음 봐, 이분. 오, 죄송해요. <clears throat> 나 이분 처음 봐. 나 진짜 몰라. 게임 유튜버야, 이거? 누구세요? 갬브링님? 처음 듣는 사람인데? 갬브링. 근데 되게 유명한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몰라. 처음 봐요. 어라?
무슨 콘텐츠 하시는 분이지? 근데 진짜 처음 봐요. 마크? 마크 하는 사람이야? 아, 약간 그렇게 보여. <laughs> 썸네일만 보면은 되게 약간 색깔이 많고 막 그 이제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썸네일이긴 해. 좀 티나. <laughs> 아, 알고 있는데. 알고 있어요. 나 이 사진 이거 풍월량님? 이분 트위치에서도 많이 봤었는데. 풍? 풍? 풍월량? 맞아. 어? 아! 아! <laughs> 아, 얼굴 알아! 얼굴 알아요! 근데 이름이 몰라요. 얼굴 아는데. 아, 이거 손바님이야? 잠깐만. 손바님. 아! 어, 뭐야? 아니, 이거 없어. 이거, 수염 없어. 아니, 수염 없으니까, 되게 잘생긴데? <laughs> 수염이, 없으면은 좀 잘생긴 편이신데. <laughs> 아, 몰라. 몰라. 처음 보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필리핀 버튜버 딸기쇼입니다. 혹시 이름이 뭐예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송하랑님. 송하랑님이 누구세요?
근데 되게 유명한데? 누구세요? 유튜브 애니메이션. 되게 유명하신데? 근데 다 <laughs> 5개 맞췄네. 다시. 라로님? 아닌가? 이거 라로님 아닌가? 누구시지? 이거 인챈트인 분 아니야? 약간 느낌상 인챈트 엔터테인먼트 분인데. 라로님이신가요? 호팝님, 아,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호팝. 오, 응? 아, 좀 약간 예능, 그냥 예능 그거네. 예능 유튜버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이분 누구지? 모르겠죠. 처음 뵙겠습니다. 해봄님. 버튜버세요? 노래하는 분이구나. 아, 로블록스님. <laughs> 로블록스님. 로블록스 약간 뭐지? 클라우드 스트라이프 로블록스 버전님. <laughs> 클라우드 스트라이프. <laughs> 최케빈님 로블록스 사람이구만. 아닌데? 맞나?
잠깐만, 나 이 사람 최근에 봤는데? 이거 아바타.
뭐야 이게? 아니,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데?
근데 그걸로 하실 거예요, 원래?
아바타는 아는데 누군지 모르네. 죄송. 이거. <clears throat> 나니님이랑 같이 알고 있는 분이구만. 나니님이야. 아, 나니님이랑 친해졌구나. 썸네일에서 다 나니님인데? 나니님 여기 있구나. 아, 쿠로인가? 그러면은? 근데 뭐지? 트위치 아닌가? 치직에서 하는 건가? 아프리카에서 안 본 것 같은데. 아, 랄로님. 이거 이제 무조건 랄로님이지. 그치? <laughs> 아메리카. <laughs> 아메리카! 아메리카! 라이즈님이라고요? 라이즈님? 아닌데? 누구세요? 왜 아메리칸 코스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지? 샌드박스님이세요? 아! 아! 아, 나 이분 <laughs> 어디서 많이 봤는데. 노래 잘하잖아. 그리고 포켓몬 되게 좋아해. <laughs> 포켓몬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되게 친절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좋은 사람인 것 같아.
초케비님. 아, 근데 초케비님이 유튜브에서 되게 인기 많은 건 몰랐다. <laughs> 나 초케비님 포켓몬 서버에서 만났는데 되게 친절해가지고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 그때 아무것도 몰랐던 그거라 가지고. 왜냐면 막자에 들어왔잖아요, 포켓몬 서버에서. 아, 다들 왜 이렇게 애매하게 아바타 <laughs> 만드는 거지? 이거 킴블루님도 아니잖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짭 킴블루. <laughs> 짭 킴블루. <laughs> 아! 잠깐만! 이거 그분이잖아. 이거 우리 같이 나 이분이랑 같이 축구했는데. <laughs> 나 이분이랑 같이 축구했는데. 죄송합니다. 우리 또 다음에 축구 할 수 있으면은 언제나 불러주시시오. 저희도 젠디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보세요. 아니, 뭐지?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나와? 아니잖아. 야, 이거 틀린 거야, 이미지. 그 최신 걸로 해야지. 진짜 최신 걸로 해야 된다니까? 왜 이래? 아. 배그인데? 배그 유튜버인데. 배그 프로세요? 배그 <laughs> 배그 유튜버. 배그, 잠깐만, 배그. 로자르님? 아니지?
누구야? 안 나오는데 누구야? 로자르님인가? 로자르. 스맥 고피님이 또 누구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Oh my god. 되게 유명하신 분이, 에? 아, 배그 하는 분, 배그만 하는 분 아니구나. 나 이거 봤는데, <laughs> 그림 스타일이 많이 봤는데. 아하. 죄송합니다. 아, 진짜요? 아, 이분도 처음 뵙겠습니다. 누구지 몰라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청원이님. 유명한 사람. 뭐지? 되게 다양하게 하는구나. 어? 익숙한데? 잉? <laughs> 뭐지? 익숙한데? 익숙하지만 이름이 헌호님 아닌가? 내가 잘못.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laughs> 네. <laughs> 누군지 몰라요. 죄송합니다. 아, 악녀님. 예. 템템보리님. 양아지님. 아, 이제 익숙한 얼굴들이 너무 반갑다고. 아, 임나온님인가요? 아닌데? 아, 맞는데? 임나온님? 오, 맞았다. <clears throat> 갑자기 다 아네. 꽃비님. 아니, 왜 갑자기 내가 알고 있는 걸로 하는 거야? 나 모르는 분들 해가지고 갑자기 내가 다 아는 분들이 나오잖아. 또 몰라. 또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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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스트리머 분이셔. 버튜버가 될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누구예요? 대기슈몽이의 단발 버전? 아니야. 나랑 안 닮았어. 확실히 달라. 나 아니야. 아, 처음 뵙겠습니다. 고차비님. 차비님. 어, 금사양님이랑 만났네? 어, 이거 실프님 아닌가? 어, 고피님도 아는 사이네?
오. 근데 이런 분들이 보니까 나도 내 유튜브 좀 내 유튜브 썸네일이 너무 어이없어. 너무 너무 못해. <laughs> 나 아직 유튜버 초보야. 너무 못해. 나 갑자기 3D에다가 갑자기 2D에다가 갑자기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거에 하니까 아, 역시 프로 유튜버는 썸네일이 다 동일하구만. 어? 이거 미라클님 아닌데? 아, 이거 미라클님이야? 아닌데? 아니야. 미라클님이 이거 아니야. 미라클님이 좀 더 동그랗게 생겼어. 처음 뵙겠습니다. 잉여맨. 잉여맨. 따라란 그대요. 따라라따 오늘도 나나나나 나나 M I I A 로블록스 유튜버 따라따따라나 강지. 어? 아프리님. 피닉스 박님? 이었나? 아! 아! 아, 치킨! 아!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아, 나 치킨콘님 에이펙스 <laughs> 대회도 나 지원했는데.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맞다. 치킨코님이 있었구나. 아니, 이게 여러분, 저 원래 아침에 방송을 안 하잖아요. 저 원래 아침에 방송 안 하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조금 안 좋아요. 예. 머리가 아직 안 좋아가지고. 네네네. 그리고 배고파가지고. 예. 그럴 수 있잖아. 아, 힘들다. <laughs>